이쪽인가? 이쪽에 그 유명한 지옥인가? 들어가자! 시작되었다. 지옥 타임. 저기다! 좀만 더 가면 돼! 좀만 더! 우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됐다, 여기다. 지옥의 끝자락에 왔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지옥 몬스터를 찾으면 된다. 여우무빙을 써서 최대한 빠르게 다닙니다. 이쪽에 올라가면 좀비 사냥터가 있을 수도. 네더와트도 찾아야 되고요. 우린 지금 찾을 게 많습니다. 아주 많아요. 왔던 곳은 이렇게 체크를. 여긴 길이 끊겼으니 체크를. 블레이즈 소리가 안 나나요? 왔었으니 체크를. 왔었으니 체크를. 여기 네 군데는 다 왔어요. 자, 저기도 가봅니다. 어! 여기다! 찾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나왔어, 눈. 와, 이거 진짜 희귀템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당신들의 아이템을 수집하는 미소입니다. 당신들의 전리품을 저에게 넘겨주시면은 당신들은 죽을 거예요. 안 줘도 죽을 거고요. 물론 둘 다 죽는 거. 어제 또 블레이즈 소리 났는데? 여기서 왜 블레이즈 소리가 날까요?
어디서 나는 거죠? 깜짝이야. 제가 블레이즈를 찾으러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자리가 없네. 여기 있다, 블레이즈. 안녕하세요. 제가 블레이즈를 찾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어디서 나는 걸까요, 이 블레이즈 소리? 너무 궁금한데. 이쪽인데? 잠깐만. 제가 당신 꼭 찾고 말 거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설마 이쪽? 이쪽도 있군요, 길이! 새로운 지옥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있네요. 어딘가에서 계속 숨어있는 우리 블레이즈들. 과연 어디에 숨어있을까요? 블레이즈 친구들 어디 숨었나 찾아봐요. 그러니까 지옥 그 돼지 pigman들도 안 보이고 그 계단도 안 보이네. 원래 그 계단들도 보여야 정상이거든요. 이거나 쓰고 다녀야지. 헤헤. 안녕. 난 미소라고 해. 여긴 또 어디죠? 이런 곳은 처음 보는데요. 아니군요. 아까 거기잖아요? 이런, 몰랐어요. 지옥에 필요한 아이템을 한번 다시 볼까요? 일단 신속의 포션은 설탕과 저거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신속의 포션, 그리고 힘 포션이죠. 재생 포션은 못 구하고요. 예, 신속의 포션은 2단계를 만들기 위해서 발광석만 있으면 됩니다. 이건 속도가 늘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힘 포션, 블레이즈 가루가 있으면 되네요. 힘2 만들려면 힘2. 힘2 발광석 가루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딱히 누가 이걸 구해야 되는 건 힘 포션 때문이군요. 누가 왔었나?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당신들을 찾았어요. 당신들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야호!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제가 바로 미소고요. 전 여러분들을 잡으러 온 사람이에요. 즉시 데미지 포션을 만들어 버릴까요? 즉시 데미지 포션은 만들 수가 없군요. 고통의 포션. 이거 만들기가 어렵네요. 나약함. 그러고 보니까 우리 TNT를 잡으면은 우리에게 좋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네요. 아이고 아파요. 블레이즈 막대라는 아이템은 떨어지지 않았고요. 여기서 이 친구들을 잡기 위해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바로 여길 막아야 합니다. 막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처럼 막 해봐요. 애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모든 곳을 막아야 해요. 그래요, 이렇게요. 그럼 이 자식은 도망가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템만 주겠죠. 우리에겐 스폰이라 명령어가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아무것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막아줍니다. 뭐하세요? 빗나갑니다, 다 친구. 친구 다 빗나가. 우리 친구 다 빗나가고 있어, 너의 아이템들. 그리고 여기 일석이조의 효과를 받을 수가 있네요. 뭐냐고요? 바로 여기서 우린 저 아이템을 캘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발광석이라는 아이템인데요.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방금 저. 제가 지금 어디까지 빠져 있는 거죠? 저 지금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제가 지금 여기까지 떨어졌군요. 괜찮아요. 이걸 쌓고 올라가야죠. 어쩔 수 있나요? 굉장히 깜짝 놀래 당황스러웠습니다. 몇 칸이나 떨어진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지옥에서는 위험한 상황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조심을 하셔야 돼요, 항상. 여기 우리 블레이즈 친구 숨어있네요. 제가 바로 여기였죠? 안녕하세요, 블레이즈 친구들. 반갑습니다.
8개면 되나? 발광석감. 헤헷. 능력이 있어도 힘 포션에게는 힘든 법. 자, 블레이즈님들 나와주시죠. 이제 당신들이 여길 나올 시간입니다. 여기는 왜 뚫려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친구들. 10개면 된다. 자, 갑니다. 안녕, 친구들. 아니야, 근데 마지막 한 번만 더 잡고 가야겠다. 저기에 새로운 친구가 왔다. 부신다. 친구가 왔으니 부셔야지. 친구가 왔으면 부시는 게 당연한 법. 호호. 야, 비켜. 나 무섭단 말이야. 초반 무적이 1분 후에 해체된대. 헐. 딱 여기까지 있길 잘했다. 와. 저기 있다. 휴. 딱 찾았다. 발광석. 짱 많아. 모두 삭제, 이거 삭제, 이거 삭제. 지워, 지워, 지워. 아이고. 안녕. 너네 이제 여기서 너네가 마지막 블레이즈일 거다. 내가 너희들을 많이 잡았다. 고맙다. 그러면 안녕. 그동안 고마웠다. 나에게 발광석이라는 아이템과 블레이즈 가루라는, 블레이즈 막대라는 아이템들을 나에게 줘서 고마웠어, 친구들. 너의 은혜는 1위로 갚겠다. 미소의 1위. 잘 지켜보고 있도록! 따당. 됐다! 초반 무적도 끝났으니 집 가야지. 뭐야, 깜짝이야.
막대기 같은 거 뭐 챙겨야겠지? 막대기 같은 거 챙기고, 이런 애들은 무시하고. 나를 때려. 너네부터 죽일 거야. 똑똑히 기억해둬. 7분까지 시간이니까 일단 누가 여기서 뭔 짓거리를 한 것 같다? 아, 다이아 칼밖에 못 만들겠다. 뭐야, 이거 있네. 이게 아닙니까? 양조기 어떻게 만들죠? 아, 뭐 하는 거야? 왜 따라와? 저 사람이 저 따라와요. 잠깐만. 아, 뭐야, 저 사람 그거 있네. 와, 저 사람 다이아 셋인 줄 알았어. 와, 진심 다이아 세트, 진심 다이아 셋인 줄. 누가 따라오는지 잘 확인하고. 난 시프트 누르면서 생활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 집은 바로 여기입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는 물약 만드는 방법을 찾아볼 건데요. 물약 만드는 방법이라. 아, 반대로 됐었구나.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유리도 캐야겠다. 그 다음 이렇게 하고 다 굽자. 또 굽고. 자, 저 모래 캐올게요. 아, 모래 캐오겠습니다. 모래가 여기 있어야 될 텐데. 여기 있네. 모래가 여기 있네.
모래가 아주 많아요. 설탕도 구해야 돼. 그러고 보니까. 유리 얼마나 필요할까? 여기 있는 거만 좀만 쓸면 되겠지? 좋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한 세트만 구하자. 됐고. 제발 따라오지 마. 근데 내 집 어디야? 됐어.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하지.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하지. 철 구워지고 있나? 횃불 한 개. 됐어. 장난 no no, 진짜. 됐다. 3개. 아, 물 담아야 돼. 아싸, 무한물 만들어야 되겠네. 그냥 편하게 하려면. 어차피 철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 에이, 몰라. 남자라면 질러야지 뭐. 아니, 안 부족해. 계속 나갔다 오기 번거로워. 이걸 만드는 게 낫겠어.
따따따 했다. 이제 뭘 만들어야 되죠? 물병에다가 Nether wart가 필요하다. Nether wart 안 구해왔어? 헐, 대박. 어떡해? Nether wart를 안 가져왔네? 어떡해? 어떡해? 나 그러고 Nether wart 안 구했어. 친구를 구해보자. 아까 지옥에서 나 본 친구. 아까 나 본 친구.